오늘 치열한 3위 싸움의 분수령이 될 두 팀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수적 열세에 빠져 있었던 지난 경기에서도 승리를 따내면서 매 라운드 때마다 끈끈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직전 경기 이제 홈에서 성남을 잡아냈었고 원정에 와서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선수들이 좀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 경기 이제 이영민 감독이 부천 소속으로 200번째 경기거든요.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강할 것이기 때문에 원정에서의 경기력 기대감을 가져보겠습니다.
경합 상황이라든지 1대1 상황이라든지 뭐 전술 포메이션상 좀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미팅도 했고 훈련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조금만 이런 부분들을 좀 자신 있게 대처해 준다 그러면 네, 뭐 좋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부천에서 첫 경기 치를 때랑 지금 200경기를 뭐 치를 때랑 뭐 어느 한 경기 다 똑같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긴장이 됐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200경기를 치렀다고 해서 뭐 편안하게 경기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특별한 감회보다는 오늘 경기의 중요성을 좀 저는 더 깊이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경기를 좋은 결과로 마무리해야만이 저희가 또 원하는 목표를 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다른 건 다 접어두고 오늘 경기에 좀 더 집중하겠습니다.
저희 선수들이 모두 오늘 경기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 각자 알아서 잘 준비했을 거라 생각하고 경기장 안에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표출해서 좀 이런 1대1 싸움이라든지 그런 거에 이겨서 좀 오늘 좋은 결과를 좀 가져오고 싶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제 리그가 있는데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저희 선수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원하는 목표를 좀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팀으로 하자, 팀으로! 선수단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단!
정팀 부천FC입니다. 김영근 골키퍼가 오늘 장갑을 끼겠습니다. 역시나 3백 홍성욱, 이상혁, 백동규. 앞선 위치 티아깅요, 박현빈, 최원철, 장시영. 최전방에는 한지호, 이의형, 바사니 선수가 선발 출전하는 부천입니다.
부산아이파크와 부천FC와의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부산의 승리를 위하여 TOP와 함께 최강 부산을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감독님 한번 불어주세요.
전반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의도한 상황은 솔직히 아니었고, 저희가 전반에 제가 원철이하고 지호를 바꾼 이유도 저희가 상대 템포에 조금 끌려가는 느낌, 그렇게 해서는 도저히 저희가 이길 수 없다는 판단하에 조금 빠른 시간 안에 카즈랑 창준이를 넣었었고, 후반전 됐을 때 같은 경우도 조금 그래도 저희가 위에서부터 빠른 템포에 좀 압박 타이밍을 가져가다 보니까 저희가 또 뭐 카운트를 나갈 수도 있는 상황도 생기고, 그다음에 또 상대가 볼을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저희가 또 볼을 소유해야만이 좀 찬스가 되지 않을까. 조금 그래도 뭐 교체 들어간 카즈나 창준이로 인해서 좀 분위기가 바뀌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200경기 뭐까지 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었고, 저조차 예상을 못했었고, 제가 들어와서 또 뭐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이 자리까지 200경기까지 온 것 같은데, 조금 제가 부천에 입단했을 때 처음 했던 얘기가 뭐 아직까지 제 마음속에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부천을 떠났을 때 모든 사람들이 저를 평가했을 때 그래도 좀 부천에는 꼭 필요했던 사람이지 않았을까, 이런 평가를 좀 받을 수 있게끔 뭐 끝까지 노력을 해야 되는 건 사실이고, 네, 뭐 200경기다 뭐 이래가지고 뭐 특별한 감회보다 저희 선수들한테 하여튼 오늘 경기를 잘해줬다는 게 좀 공을 돌리고 싶습니다.